으르렁터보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명절 잘 쉬셨죠? 명절 끝난 지는 좀 됐는데, 아, 시월 일일부터 이제 또 할인 기간, 할인이 들어가니까 또 카메라 한번 켰습니다. 구월 달에 션킴모터스에서 아, 으르렁 터보로 발명 문화대상을 받았습니다. 일단 자동차의 환경 기준, 유로 식스의 환경 기준 때문에 환경 기준치 안에서 자동차는 자동차 회사에서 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가 노후화되면서, 노후화가 예전에는 어, 디피에프 저감 장치가 없을 예전 좀 전 시대에는 어, 삼 년 뭐, 뭐 좀 더 타도 어, 내 차는 좋아, 잘 나가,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지만, 또 지금은 환경 기준이 강화되면서 환경 규정대로 제조사에서 자동차를 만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교통수단이 예전같이 뭐 백 킬로미터 이상 뭐 백오십 킬로미터도 밟고 뭐 이런 시절이 지나버렸어요. 지금 이제 고속도로 나가도 그렇게 밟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만 지나도 이 년만 지나도, 예를 들어서 한 만 킬로 정도만 지나도 연비가 이제 새 차 때 좋아졌던 연비가 떨어지죠. 그게 환경 규정에 의해서 제조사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조사는 죄가 없습니다. 이제 자동차가 새 차가 나와서 일만 킬로 이상이 넘었을 때 그때서부터 차가 뒷당김이 있고 어떠한 환경 규제로 만들어진 장치들 때문에 이제 작게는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시는 거고, 연비의 하락 때문에 손해를 보시는 거고, 크게는 또, 어, 우리나라 전 세계의 환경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공기를 과급시키고 또 공기를 그만큼 디피에프에서 그만큼 빼내고, 디피에프 장치들, 어떠한 장치들이 많이 장착이 돼서 또 그걸로 인해서 엔진 안에 압이 차서 또 열이 많아지고 이런 현상들, 그런 것들을 해결합니다. 저희가 으르렁 터보로 해서 대상을 받은 거는 일단 서류상으로는 완벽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만 일 년 반, 이 년 사이에 수천 대를 장착한 업체는 없습니다.
그리고 일 년 반, 이 년 안쪽에 직영점이 아홉 개, 열 개가 늘어나는 곳도 없습니다. 지금 전국에 지금 다섯 개 직영점이 또 준비 중에 있고요. 물론 여러분 이게 회사가 성장되다 보니까 많은 업체들이 조금씩 조금씩 비방을 해요. 비방 아닌 비방도 하고 이래요. 그래서 저는 그들을 비방하지는 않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더 디테일하고 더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하겠습니다. 제가 연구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상. 저희는 자문위원 계약을 맺으신 교수님 두 분하고, 그리고 공학 박사님 두 분하고, 그리고 신소재 공학 박사님 한 분, 이렇게 다섯 분이 저희 회사의 정식 자문위원으로 계약이 돼서 자동차 관련해서 이 주에 한 번씩 미팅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거고요. 수천 대를 장착을 하면서 물론 어 션킴 돈 벌었네? 벌죠. 벌어야 또 투자가 들어갑니다. 벌어야 그 자문위원님들 또 어떠한 유능하신 박사님들한테 자문비를 드리고, 공짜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자동차에 관련되신 교수님들, 박사님들 이런 분들한테 자문을 구하고 거기서 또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그걸 또 서류화시키고, 저는 여기저기 장착해보지만 박사님들은 숫자로 계산을 합니다. 정확히 공기가 이만큼 양이 들어왔을 때 새 차에서 대형차가 일 년을 타면 보통 팔만 킬로, 십만 킬로, 십만 킬로를 타면 디피에프가 지금 이 정도 촘촘한 구멍에서 이렇게 카본때가 묻었을 때 바깥으로 배출되는 공기의 양과 열 양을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디피에프 청소를 했을 때 또 박사님들은 디피에프만 카본이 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연료 라인에 끼는 거지 않습니까? 연료 라인, 배기 라인, 흡입 라인. 차는 제조사에서 잘 만들지만 잘 만드는 겁니다. 짐을 싣고 화물차에 짐을 꽉 채워 싣고 로드 주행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실험을 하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중고차를 복원시켜주는 방법, 박사님들하고 논의해서 그 구간 구간을 찾아내서, 물론 으르렁 터보 하나로만 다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전류 전압 안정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죠. 또 에너지 부스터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피드백이 나오는 거죠. 발명문화대상 받았다고 해서 뭐, 아, 뭐, 발명문화대상 받은 제품이 엄청나게 뛰어나다. 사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발명대상을 모르고 참가를 못한 업체도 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어떠한 지금 발명문화대상에 참가한 업체들 중에서 뭐 한국도시공사나 어떤 공공기관들도 제가 많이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런 공공기관에 현재 연구원으로 계신 분들, 그분들도 박사학위가 다 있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도 다 참가를 합니다. 이렇게 좀 큰 대회, 큰 대회라고는 상금이 제일 많은 대회를 제일 큰 대회를 하고, 라고 하죠. 그러니까 참가를 많이 하죠. 많이 알려졌고 대단하신 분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으르렁 터보로 해서 피티를 하고 또 통과를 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 합격해서 지금 현재 제가 대상을 받았지 않습니까? 션킴모터스 으르렁 터보로 인해서. 이런 걸로다가 보여줄 수밖에 없는, 조금씩 성장하는 걸 이런 걸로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아, 확실한 제품이구나. 하나 두 개만 장착해서 피드백이 그렇게 나온다면 저도 그렇게 장착하고 싶습니다. 정확한 구간을 찾아서 어떤 차는 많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업체들 뭐 이런 소리도 해요. 우리 건 오십만 원인데 육십만 원인데 근데 션킴 니네 건 왜 이렇게 비싸? 거기는 두 개 장착하잖아요. 그죠? 세 개 장착하잖아요. 저희는 여섯 개, 일곱 개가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뭐 차마다 개수가 다르고 비용이 다른 건 맞습니다. 또 그렇게 장착을 했다가 내 건 좀 그럼 추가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 빼서 또 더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차에 대해서 차마다 전부 달라요. 물론 똑같은 매뉴얼로는 거의 유지가 됩니다. 똑같은 매뉴얼로 장착을 해요. 하지만 가끔 어떤 차는 한 개가 덜 들어가는 차도 있고 어떤 차는 두 개가 덜 들어가는 차도 있고, 아, 이큐 구백 오천 씨씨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큐 구백 삼천팔백 씨씨보다 덜 들어갑니다. 오천 씨씨가. 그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최대로 저희가 실험을 해보고 많이 장착한 업체만이 충분한 피드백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배우신 분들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돼요. 공학 박사님, 신소재 공학 박사님, 교수님들, 저도 수원과학대학교에서 강의를 뭐 한 일 년 가까이 했지만 그 정말로 자동차학과 어떤 배우신 분들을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그분들은 데이터로 공부를 하신 분이고 그러신 분들이잖아요. 저희가 아무리 뭐, 뭐 와류기 박사, 뭐 무슨 박 다 필요 없습니다. 그분들한테 조금만 보여주면 다 알아요. 공학 박사님들한테. 공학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또 증명을 해내야 되고 이런 경우입니다. 션킴모터스는 여러 공학 박사님들, 교수님들, 또 신소재공학 박사님들 이런 분들하고 함께하는 업체입니다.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또 시월 달에 장착하시면서 정말 또 다른, 또 다른 아, 이런 피드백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정말 기술이 점점 나아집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안에 제가 엄청난 기술을 공개할 겁니다.
이거 보시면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며칠 안에 꼭 공개하겠습니다. 시월 일일부터 또 할인 이벤트가 들어가고요. 전국에 저희가 직영점이 있어요. 거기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그쪽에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장착 잘 하고 정말 유튜브에서 나온 거하고 똑같으니까 가끔 이제 어, 내 것이 조금 그러면 에이에스 또 해드리고 충분하니까요. 대평 남종현 발명 문화대상에서 대상을 받은 으르렁 터보. 제가 건방지다면 사십오 일 환불제를 없애버리겠죠. 하지만 신뢰성으로 끝까지 이어나가겠습니다. 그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신뢰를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션킴이 되겠습니다. 시월 달에 뵙겠습니다. 션킴이었습니다.